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방법은 순종을 하면 복을, 그리고 불순종을 하면 벌을 주는 방법으로 교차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이들을 멸망시키거나 엎드려뜨리지 않으셨습니다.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기 팔 년 전에 먼저 끌려갔던 엘리트 집단들이 있었습니다. 고관대작들의 후손들, 왕의 후손들, 다니엘도 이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치밀한 역사적인 계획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왜 이런 시련이 오나, 어려움이 오나, 여기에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에나 사람의 관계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평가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되어진 일에 대해서도 함부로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먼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왜 팔 년 전에 다니엘을 바벨론 땅에 먼저 심으셨을까요? 첫 번째는 이방 땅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때는 바벨론이 세상의 중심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성경을 통해 그때 그 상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끌려가는 입장에서 이 상황이 납득되었을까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을 그런 일터로, 그런 직장으로, 삶의 현장으로 보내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상처는 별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힘들었던 그 시절이 오늘을 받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그 시간을 보내지 않았다면 오늘 내가 이렇게 서 있을 수 있을까요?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눈물 골짜기를 쉽게 평가해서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손길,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이유가 있겠지. 힘드실 때에도 이유가 있겠지. 바로 이렇게 털고 일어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후에 유대인들이 바벨론으로 끌려올 것을 대비한 하나님의 섬세한 배려였습니다.
요셉이 앞서 팔려가지 않았다면 야곱의 가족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러나 누가 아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일어나도 하나님이 바꾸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 형들이 요셉을 팔아넘긴 것은 죽이려고 판 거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책임진 인생은 역사가 아무리 뒤흔들어도 넘어뜨리려 해도 넘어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책임진 인생은 역사가 덤벼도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성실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못되게 굴어도 착하게 굴어도 상관없이 그분은 사랑하실 일만 하십니다. 우리는 못 느끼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평생토록 성실한 사랑으로 붙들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궁극적인 하나님 목적을 이루시는 데에 이 백성들로 하여금 메시아 대망을 고백하도록 바로 역사의 풀무불에 던져놓은 것입니다. 바벨론에 끌려가서야 예배에 대한 그리움이 회복되었습니다. 말씀에 대한 그리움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실 메시아에 대한 그리움이 회복됩니다. 아, 주님이 오셔야 되겠구나. 메시아가 있어야 되겠구나. 이 고통의 역사가 이스라엘에게 없었더라면 이들은 절대 메시아를 대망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절을 보면요, 바벨론이 사람만 끌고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다의 모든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옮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한 것일까요? 물론 느부갓네살 왕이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서에서 유일하게 한 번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주께서라는 단어입니다. 이 역사의 이면에 모두 누구의 작용과 섭리입니까? 바로 주께서. 강력한 통치와 주권을 나타낼 때에 우리는 아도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께서가 바로 아도나이입니다. 제국이 뜨고 지는 것은 한 나라가 강해서 약해서가 아닙니다. 누가 움직이시는 것일까요? 바로 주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기도할 때나 호흡할 때 이 단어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께서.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시련과 어려움이 있다면 여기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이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당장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유가 있겠지라고 고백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서야 메시아에 대함을 회복했듯이 우리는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주께서 하시겠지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시며 또 믿음을 회복하시는 우리 Onsedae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He will make a He will make a way.